돈을 픽픽 날립니다. 이렇게. 야, 돈 줘가면서 씨, 내 몸은 그대로야. 제가 한두 명 본 게 아니라 너무 많이 봤어요. 정말 많이 보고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트레이너한테 요 돈만 날리고, 배우시기 전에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신다면 아, 한 번쯤 들어보시면 내가 어떤 마음으로 운동을 해야 되, 되겠다, 아, 그런 생각을 가지고 가신다면 여러분들의 돈은 내 근육이, 내 몸이, 내 멋진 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아, 생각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헝그리 빌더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절실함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뭔 내용인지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 트레이너, 우리가 과연 어떤 트레이너한테 배워야 되는지, 효과적으로 아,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냥 경험을 여러분들한테 그냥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헬스장 가실 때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헬스장 가자마자 피티를 끊지 마시고 헬스장을 딱 둘러본 다음에 PT 선생님들이 어떻게 훈련을 하고 있는지, 그 중에서 나를 정말 혹하게 시키고 정말 힘들게 시키는 트레이너한테 교육을 받으시면 됩니다. 트레이너한테 아무리 기술적인 걸 배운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몸이 그렇게 급성장하지 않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제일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을 혹사시키는 사람을 찾는 방법이에요. 근데 제 경험에 의존하면 엄청나게 진짜 고역적으로 시킵니다. 진짜 진짜 힘들 정도로. 근데 그 사람들 이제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겠죠. 그런데 그렇게 해야 몸이 변한다는 거. 예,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그 사람들하고 뭐 놀면서 뭐 복근이나 시키고 그냥 기계나 그냥 간단하게 시키고 막 이런 트레이너들 있어요. 자기 좀 편하고자. 그런 트레이너 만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비싼 돈 주고 그 트레이너 교육 받는데 얼마나 돈 아깝습니까? 그 시간에. 두 번째로, 트레이너가 내 몸을 변화시켜 줄 거라는 그런 착각은 하지 마십시오. 자, 대다수의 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트레이너한테 가냐면, 교육을 받으면 몸이 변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나 봐요. 그러니까 대다수의 분들이 그렇습니다. 물어보면 트레이너가 여러분들의 몸을 절대로 변화시켜 주진 않습니다. 그건 누가 변화시키냐? 내 자신입니다. 내 자신. 우선 여러분들이 트레이너한테 찾아갔다는 거는 내가 그래도 몸이 변하고 싶은 간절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찾아간 거잖아요. 그거는 음, 대단한 겁니다. 내 자신이 그 트레이너한테 배우면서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죠. 그런데 대다수의 분들이 트레이너한테 가면은 그냥 변화시켜 줄 거야 라는 착각을 합니다. 진짜 나를 혹독하게 훈련시키는 훈련사를 만났다면 그 훈련에 맞게끔 내 자신의 마인드도 강렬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죽을 둥 말둥 훈련하십시오. 어차피 트레이너가 옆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못된 자세, 잘못된 지식, 잘못된 식사 뭐 이런 거 여러분들이 다 지적해주고 조언해주고 이끌어주고, 그래서 옆에 트레이너가 있는 거지 여러분들의 몸을 절대로 변화시켜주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세요. 저 이제 제가 이제 많이들 이제 보는 걸로 이제 얘기를 드리면 수도 없이 많은 PT 뭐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봤지만 음 거의 없습니다. 아, 대다수의 이제 그 보여주기식으로 극단적으로 이제 뭐 다이어트 시켜갖고 뭐 몸이 변했다 뭐 이런 거 보여주시는 분들 계신데, 솔직히 진짜 제가 이 쌍욕을 하고 싶습니다. 솔직히 그런 트레이너는 자질이 없어요. 어느 누구나 다이어트 좀 시키고 근육량만 좀 늘리잖아요. 그러면 몸이 괜히 좋아 보여요. 그 우리 선수들이 비시즌 때 보시면은 약간 둥글둥글하지만 시즌 때 보시면은 와, 몸 엄청 커졌네 이렇게 하죠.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양각과 음각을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definition, separation이라고 해서 몸의 분리도를 형성시켰기 때문에 그 그늘진 음영을 통해서 몸이 더 좋아 보이는 겁니다. 더 커 보이고. 근데 실질적으로는 사이즈는 줄었는데 우리가 봤을 때는 상당히 커 보인다는 거예요. 뭐 지금까지 몸 변한 사람 못 본 것 같습니다. 아, 사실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트레이너한테 교육을 받아, 받고 나서 이제 끝났어요. 끝나고 나서가 문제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트레이너가 절대 몸을 변화시켜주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내 자신이 끝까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대다수의 분들이 도중에 포기합니다. 정상이에요. 인간은 있잖아요. 옆에서 쪼아대지 않으면은 백 퍼센트 포기해요. 저는 진짜 좋아서 운동을 시작했지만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다른 적인 기술적인 내용이 아니에요. 그냥 옆에서 그냥 막 쪼아대는 거죠. 막 이거 안 해 저거 안 해 막, 예? 옆에서 욕도 하고 그런 나약한 정신으로 뭘 하냐 막 그러면서 옆에서 이, 얘기하고 뭐락하고, 그리고 식단 조절 잘못하면 욕먹고 훈련 막 그거밖에 못 버티냐, 그렇게 해야 성공한다는 겁니다. 장난치고 놀고 또 그러고 나서 또 뭐 나중에 가서 뒤에 뒷땅 맞고, 예? 그리고 나중에 가서 또 욕먹잖아요. 내 몸이 안 변했네 뭐 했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거 진짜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뭐 식단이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좀 틀립니다. 내가 우선 트레이너한테 찾아갔다는 거는 내가 우선 몸이 변하고자 해서 찾아간 거기 때문에 아, 식단 조절 필수입니다. 식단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제가 뭐 식단 조절이라고 그래서 이거에 막 뭐, 뭐 언제 뭘 먹고 뭘 먹고 이런 식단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트레이너가 먹지 말라는 음식을 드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다수의 분들이 훈련은 열심히 하고 트레이너한테 교육받고 집에 가서 주말에 막 술 먹고 다른 음식 먹고 이러면서 나중에는 이제 뭐 저 트레이너 실력 없네, 내 몸이 안 변했네, 다들 이러십니다. 내 자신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간절함이 있어서 트레이너한테 배우러 왔다면은 여러분들 끝까지 간절함 가져가시고 쭉 이어가십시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절대 짧게 변할 수 없고 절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행복한 말을 말씀드리면 한 번 변화시킨 몸은 끝까지 갑니다. 여러분이 언제 어디서든 운동을 하면 금방 변화시킬 수 있어요. 한 번 변화시킨 몸은. 그렇기 때문에 그 고비만 넘기시면 돼요. 다들 그 고비를 못 넘기셔서 다들 실패하시는 거지. 그리고 네 번째, 내 생활 패턴을 바꿔라. 저녁에 잠 안 자시고 새벽에 늦게 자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거나 또 잠을 몇, 몇 시간 못 자거나 이러면 여러분들 몸 성과 없어요. 내가 트레이너한테 배우고자 한다면은 취침 시간도 일찍, 그리고 충분한 수면 시간, 그리고 식사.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그 인바디, 인바디로 내 몸이 변했다는 착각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바디는 아, 여러분들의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가 없어요. 인바디로 뭐 근육량이 늘었다 줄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들 절대로 그거 믿으시면 안 돼요. 그 대다수의 분들이 뭐 인바디로 뭐 이렇게 근육량 나왔다 이렇게 해갖고 막 좋아하시고 이러는데 사실상 그게 내가 체중이 늘어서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거울이 진짜 정확한 겁니다. 거울. 거울이 정말 정확한 거예요. 자, 제가 뭐 이렇게 지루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아, 요즘 PT 문화가 너무 활성화되면서 이렇게 많이 보면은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 비싼 돈 주고 하면서 내 몸 안 변할 거면은 그 뭐하러 돈 주고 합니까, 그거를. 돈 아깝게. 그 돈으로 가족들하고 맛있는 거 사드시면 그게 최고예요. 그럴 마음이 아니시라면은 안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지루한 영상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헝그리 빌더였습니다.